마치 하나님이 멀쩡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신 것처럼 오해하기 쉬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돌이킬 가능성이 없는 바로의 완악한 마음을 그냥 유기 혹은 방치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그러셨을까요? 바로의 마음이 완악할수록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손해가 아닐까요? 아닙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이것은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한 일입니다. 바로에 대한 심판이 이스라엘의 구원이기 때문입니다. 바로는 스스로 재앙을 자초하여 무너지는 것입니다. 스스로 재앙을 자초하도록 그냥 놔두시는 것입니다. 그래야 이스라엘이 바로의 손으로부터 벗어납니다. 쉽게 말하면 백내장에 걸린 수정체는 치료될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완전히 혼탁해질 때까지 그냥 놔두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것을 버리고 수술을 통해 새로운 수정체를 넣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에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압살하는 지도자들에 대하여, 특히 북한의 김정은에 대하여 그가 변화될 것을 기대하며 축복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순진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바로와 같이 적그리스도적인 행태를 보이는 사람들은 끝까지 완악함을 버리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원을 받으려면 그들이 빨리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계속되는 바로의 완악한 조치들은 사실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한 시간이 가까웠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권력이 더욱 악해지고 교회를 향하여 횡포를 내두를 때 우리의 마음은 위축되고 낙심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기뻐하십시오. 그들의 완악함은 그들의 심판이 가까웠음을 말해주는 것이며 하나님 백성의 구원이 가까웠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남북한의 정치적 상황이 매우 우리의 마음을 괴롭게 합니다. 북한은 여전히 세계 기독교 박해 순위 일 위에 올라 있으며 남한은 코로나 방역을 빌미로 세계에서 가장 예배의 자유를 억압하고 교회를 반사회적인 집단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이러다 정말 비참한 사회와 국가가 되는 것이 아닌가 염려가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오히려 북한 구원과 복음 통일의 사인임에 분명합니다. 거룩한 부흥이 대한민국에 임할 것에 대한 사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지도자들을 심판하심으로써 교회와 북한 동포들을 구원하시고 이 땅에 예배의 회복과 부흥을 주실 것입니다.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에 합당한 기도를 놓지 않는 것입니다.
주여, 하나님이 한국교회와 대한민국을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지도자들의 완악함은 우리를 진멸하시기 위함이 아님을 압니다. 그들로 스스로 어리석게 행하며 스스로 분쟁하게 하시고 스스로 심판의 자리에 이르러 무너지게 하소서. 그 연단의 시간 동안 교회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회개하여 거룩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날을 준비하게 하소서. 거룩한 대한민국 복음 통일을 이루어 마지막 때 큰 부흥을 주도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